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laughs> 깜짝이야.
하겠네. 미친년인데요 여기에? <laughs> 아니 뭐지?
아니 아무리 레트님 죄송한데 그래도 미친년을 박아버리시는 건 좀
<laughs> 아, 죄송해요.
미친년.
아니 그냥 찐텐으로 미친년인 거 그거를 아이.
<laughs> 아이, 초범님이 이러실 분이 아닌데 갑자기 뭐에 씌이셨나 싶어서.
아, 나.
뭐임, 나 왜 불렀음?
지누 이따 우리 하면 와.
어, 오셨다. Hi.
근데 나 저기 지금 좀 바빠. 폴가이즈 저격해야 됨.
아이씨.
누구를?
누구겠어?
누구겠어?
이번에 보여주자 나은아.
간다. 응.
우리가 캐리하는 모습 보여주자.
응.
근데
그냥 캐리가 아니라 그냥 정상으로만 하셔도 돼요.
응.
자, 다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 주무시는데?
<laughs>
자, 화이팅! 자, 풍차 잘 말고 코스 한번 뛰어보자 우리.
자는 거 아니었어?
어, 뭐야?
너 저격에 성공했어 설마?
자, 들어가자.
요즘 많아가지고
레전드.
아 근데 지누님 실력으로 우리 못해.
힘들걸?
자,
잘하시지 않나?
이건 남의 게임이야.
우측에 다들 몰려있는 거 확인했다. 자, 가자.
진짜 진짜 계신 거야 지금?
버싱.
아니야, 이게 말만 이러는 거야.
그치?
어, 방금 누가 나 잘 본 것 같은데?
오, 나은님 1등.
아이, 그럼요. 뭐. Easy, easy. Carry 드리겠습니다.
오, 지금도 1등.
못
뭐지?
무슨 소리야?
떨어져 가운데 가다가.
나도 가운데로 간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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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인생 한 번.
오, 나은님 잘하는데?
잘해.
이걸 안 부딪혔어? 반대로 가다가 저 사람이 떨어진다.
가운데로 가면?
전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나도
저거
저봐, 나
안전하게 가.
봐, 저거 봐.
아
저럴 줄 알았어.
가운데로 간다.
저럴 줄 알았어 내가.
잠깐만.
모자 쓴 거 아니야? 모자 쓴 사람 건데?
자, 다들 다음 라운드 화이팅 해보자.
<laughs> 간다.
다음 라운드가 진짜 없을 것 같은데 뭐임?
우리 팀이 다음 라운드가 없을 것 같다. 다음 판 해보자.
<laughs>
<laughs>
빼구 핑구야 화이팅!
따라가셨네.
다음 판 해보자.
어디?
나갈게요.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레전드.
하필 걸려도 이런 친구랑 걸리냐?
그니까.
근데 다음 판이라 해봤자 나는 왠지 여기 이 다음 라운드가 마지막일 것 같냐?
뭔 소리야?
이게?
아. 쿠쿠르비보.
나 놀랐어. 한 번 하고.
나은님 좀비 슬레이어임.
자, 이번에 시소 한번 열심히
아
아, 에바야.
한번 해보자.
진우야, 너 오늘 방송 안 해?
아니 숨죽이고 가만히 있다가 저격 성공하면 마이크 켜는 거 개웃기네. <laughs>
일단 탭키 눌러서 닉네임 확인부터 한번 해보자.
아 오른쪽에 있어 김진우 씨. 혐소는 아니다.
오른쪽에 있어.
<coughs>
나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자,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우리 안 떨어져. 이거 한번 버텼다 가야겠다.
레트야 떨어지지 마. 내가 잡아줄게. 잠깐만, 나 레트님 방해할 게 아니라 들어가야겠는데. 우리 팀 또 가망 없네.
우리 팀도 가망이 없어 진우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거의 다 왔어. 나머지 분들 오고 계시죠?
나도 가는 중, 가는 중.
나 거의 다 왔어.
다음 판에 봐야겠는데.
<laughs> 아니, 팀원들이 도대체 어떻길래.
<laughs>
그니까.
다음 판에 뵐게요.
<laughs>
진우 근데
어 뭐야, 한 명 들어와줬다. 어휴, 나 다음 라운드 열심히 해보자.
아 그래?
아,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지금 레슬러 스킨 끼고 지금 왕관 쓰고 계시네.
아 씨발 저거
아, 여기 계시네.
가운데.
너야? 아까 나 잡았던 애 쟨데?
내가 볼 때 이거 우리 팀을 저격하러 들어온 게 아니라 진우님 이거 레트 저격하러 들어온 거야?
저 죄송한데 저격이고 나발이고 열심히 좀 할게요.
아니야.
이 폴가이즈가 5명 합방이 되는 거였구나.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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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laughs> 이거 5명이서 하는 게임이었네. 나 지금까지 4명 풀 파티인 줄 알았잖아.
아니
아니었네.
나도. 나 진짜 나쁘지 않아.
내 앞에 지누 같은데?
나 무빙 찰져. 나 무빙 찰져 찰져. 야, 뭐야 이거는. 야, 뭐야 이거는.
얘들아 밀지마 밀지마.
와우.
지누 나보다 좀 일찍 들어갔는데? 너 몇 점 먹었냐?
하지 말아라.
나 2등 했는데?
너희 팀 망했어?
아니요, 제가 1등해서 순방했어요.
아, 누가.
저희 팀 다 자격인 것 같은데요? 하는 꼬라지 보니까? 앞에서 막고 있는데 다?
억울하겠다.
아, 지누 살았네. 까비.
응, 삐.
안돼.
근데 레트님 안 잡을게요. 저 내가 다른 팀 숫자 좀 줄여야겠다.
그럼 마지막 라운드야?
오.
아, 망라 아니야 이거. 이거 다음이 망라인 것 같아.
근데
왜 봉이 3개나 있어?
저 대포도 있다 조심.
건들지 마나. 경고했다.
와, 과일 날라온다. 이상한 놈이 날 잡는다. 아, 저격 맞아요. 왜 자꾸 나만 잡아?
아!
얘들아 죽지마!
나 죽었어.
야, 근데 저격 맞아도 죽었어.
진짜 앞에서 본 것 같은데?
나도 죽었어. <laughs> 우리 한 명 누구 살았어? 이거 한번 그냥 버텨볼까? 애들 많이 죽었는데? 진출할 수도 있어.
어, 얘 간다. 어, 또 간다. 두 명 갔다.
애들 다 간다. 어.
또 간다. <laughs> 세 명 간다.
다 죽었어?
어?
이러면 진출이야.
아니 이게 다 죽는 판이
<laughs>
우리 2등인데?
있다고?
아, 근데 이번에 대포랑 저 3개 남아가지고.
아니, 개빡세.
아 잠깐, 지누 살았나? 지누 죽어야 되는데 슬슬.
살았어.
아니 아 잠깐만, 이러면은 결승을 진우와 함께 할 수 있겠는데?
<clears throat>
바닥 보인다 이제 조심.
응.
으악, 으악.
랄랄랄랄랄랄랄.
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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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안 돼! 나 우리 팀이랑 그거 당했어.
나 죽었다.
그랬지?
레트야 우리밖에 안 남았다.
<laughs>
지누님 있어? 지누님 있네?
아! 아 앞에 걸 왜 건드렸지?
레트야 우리 둘밖에 안 남았다. 힘내.
나 이제 너밖에 안 남았어.
이제 램램밖에 어.
나밖에 안 남았어. 왜?
나 램램이랑 길막당해서 죽었어.
어!
아!
아!
오! 오! 오!
아니 어떻게 아니 진우님이야.
오! 오!
아니 어떻게 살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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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우야!
뭘 둘.
<laughs>
레전드.
잠깐만, 이러면 얘네 둘 중 한 명 누구지?
뭐라? 오!
지누님 우승했어?
뭐야, 점프 뭐야?
마지막에 점프를 쟤 밟아가지고 우승했는데?
저격의 왕.
근데 우리 파티 우승이 하긴 했네?
아, 레트야 왜 죽어?
그래, 우리 파티가 우승했네. 진우도 우리 큐잖아.
맞네.
맞아.
그러네.
같은 큐인데.
저격이 1등 하는 건 천보네.
리얼 저격 1등 하는 건 처음 봐, 나도. 넘어간다.
3라 못 갈 수도 있어. 1라 탈락할 수도 있어.
자, 한번 가보자.
<laughs>
<laughs> 그가 돌아왔다.
자, 한번 가보자.
저 신나하는 말투 개웃기네.
지누는 맨 앞에 있다. 잠수복이야.
응, 내 옆에 있다.
됐다. 이번에 느낌 좋다 얘들아.
<laughs> 레트님 그 와중에 틀렸어.
느낌 진짜 좋은데?
아니네.
아, 이런 씨발 1등이었는데.
가자 초봄 가자.
아, 잉,
나 꼴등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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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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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뭐야, 이거.
그래서 우리 이러면은 우리 통과해. 그나마 좀 빨리.
오쌤.
제발 한 명 누구야 우리.
네가 먼저 한 거야.
왜?
<laughs> 지누 진출했냐 혹시?
왜?
축하하고 미안하고
네가 시작한 거야 이거.
뭘 했길래?
나는 가만히 있었어.
레트야 왜 그랬어?
사과할게.
레트야 나가라.
<laughs> 어, 버티는 게임 아닌가 이거?
봐줘.
맞아. 와 레트만 진짜 따라가는 거.
어, 나 밀렸어!
아 뭐해?
아니!
아니 저격도 안 하는데 저렇게
아니, 누가 날 밀었어.
아 진짜 나은이 쟤 뭐해?
죽는 거는.
<laughs> 이거는 나랑 레트 둘이 살아도 안 되겠는데?
누가 날 밀었어요. 아니야, 해봐, 해봐.
오빠 왜 안 와, 저거.
아니야 이미 늦었어.
아니 6등이랑 점수 차이가 너무나.
이거는 안 돼. 우리 다 버텨도 안 돼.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둘이 싸우는 거 뭐야?
아!
아!
아 내가 당했었네.
<laughs>
레트야 나가라.
둘 다 죽었어.
나가자.
<laughs> 레트도 죽었어?
근데 이거 둘이 너무 일찍 죽는 바람에 망했어.
히.